경험이 충분치 않은 선생님께서 하시는 경우에 시력이 떨어지는 문제까지 생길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눈을 밝히다 라이트형제입니다. 오늘은 사람들이 잘못 알고 있는 비문증 수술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아, 비문증은 우리가 이렇게 보는 시야에 어, 모기가 날아다니는 것처럼 어, 이렇게 보이는 것을 말하는데요. 이 비문증이 생기는 것은 우리 눈 속에 있는 이 유리체 강이라는 공간의 대부분을 채우고 있는 깨끗한 유리체 젤리가 시간이 지나면서, 그러니까 나이가 들면서 또는 근시가 있을 때 물로 변하는 유리체 액화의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그때 혼탁이 생길 수 있는데요. 이 혼탁이 눈 안에서 출렁거리기 때문에 마치 모기나 날파리가 이렇게 날아다니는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가끔 성가시기는 하지만 아주 불편하지는 않은 정도라면 보통 수술을 권유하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구름처럼 떠다니거나 아니면 이 점이 한 이삼십 개가 시야의 중심에서 떠다닐 정도로 불편해서 심지어는 정신과에서 우울증 약까지 복용하게 되는, 그렇게 일상생활에 큰 지장을 초래하는 경우에는 이 수술을 권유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삼십 대 후반에 강사분을 만났는데요. 그분은 마이너스 구 디옵터의 초고도 근시를 가지고 계셨고 유리체 혼탁이 뭐 아주 심했습니다. 그분 같은 경우에는 모니터를 보거나 또 스마트폰을 보거나 에이포지 용지만 봐도 그 앞에 수많은 이 점들이 다 떠다니고 먹구름처럼 중심 시야를 가리고 있어서 일상생활이 굉장히 불편했고, 제 입장이라도 수술을 하고 싶을 정도로 많이 심했기 때문에 이분에서 유리체 절제술을 진행했었고, 그 이후에 시력도 조금 더 좋아지고 보이는 시야가 아주 깨끗해져서 매우 만족해 하시고 우울증 약도 끊게 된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특수한 경우에는 이십, 삼십 대에도 수술을 하는 경우가 있지만 대부분의 이십, 삼십 대에서는 수술보다는 좀 일단 몇 개월이라도 지내보실 것을 보통 권유를 드립니다. 이십, 삼십 대에서 유리체 절제술을 하고 나면 백내장이 진행했을 때 인공수정체를 사용하게 되는데, 원래의 눈에 비해서 인공수정체는 그 기능을 다 보충해주지 못하니까 이십, 삼십 대에서는 가급적이면 수술을 피하고 있습니다. 사십, 오십 대에서는 어, 백내장이 어느 정도 진행을 하고 있는 상태이고, 특히 어느 정도 노안을 느끼고 있는 상태에서 비문증이 일상생활에 지장을 줄 정도로 심하다면 그때는 비문증 수술을 권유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비문증 수술 후에 혹시 백내장이 더 진행해서 백내장 수술을 하더라도 이미 노안이 와 있는 나이에서는 많이 불편하지 않기 때문에 백내장 수술을 또 할 수 있습니다. 네, 백내장 수술을 하고 나서 비문증이 더 잘 보인다는 분들이 계십니다. 백내장 수술 전에는 수정체가 혼탁해져 있기 때문에 빛이 많이 들어가지 않아서 좀 덜 느끼다가 백내장 수술 후에 빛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비문증을 더 또렷하게 느끼는 경우가 있습니다. 특히 다초점 인공수정체를 이용한 노안교정 백내장 수술에 있어서 원래 다초점 인공수정체가 하나는 멀리 보게 하고 하나는 가까이 보게 하고 이렇게 빛을 나누어서 쓰게 되는데, 비문증이 있게 되면 빛 자체를 또 줄이기 때문에 이로 인해서 더 어둡게 느끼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이 비문증 수술을 통해서 비문증을 해소시켜주면은 다초점 인공수정체가 제 기능을 더 잘 할 수 있어서 불편을 해소시킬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이미 백내장 수술을 하셨기 때문에 비문증 수술로 인해서 합병증이 생길 걱정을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네, 이 비문증 수술은 신경망막 주변에서 하는 수술이기 때문에 경험이 충분치 않은 선생님께서 하시는 경우에 주변 망막에 열공이 생기고 또 박리가 생기는 문제로 인해서 시력이 떨어지는 문제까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망막 분야를 오랫동안 전공한 의사의 입장에서는 이 수술은 사실 매우 수, 쉬운 수술인데요. 오히려 망막 주변부에 열공이 있다든지 변성이 있는 부분에 대해서 레이저 치료를 해서 나중에 박리로 진행할 수 있는 걸 오히려 막아서 문제가 생기는 것을 예방할 수 있는 효과까지 있습니다. 인터넷에 보면 이 비문증 수술을 할 때 전 유리체 절제술이 맞냐 아니면 부분 유리체 절제술이 맞냐 이런 논란들이 있었습니다. 제가 생각할 때는 아주 특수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전 유리체 절제술을 하는 게 맞는데요. 보시면 여기 유리체 강의 대부분을 유리체라는 젤리가 채우고 있어요. 근데 이 유리체라는 젤리의 가장 뒤쪽 면, 이 노란색 망막 표면에 붙어 있는 쪽을 후 유리체 막이라고 해요. 그런데 만약에 비문증이 이 안에 생겨 있어서 날아다니는데 이 비문증을 혼탁만 그렇게 제거를 한다면 부분 유리체 절제술이 되는 거고요. 만약에 눈 뒤에 있는 후 유리체 막까지 다 함께 전체 젤리를 다 제거하는 것을 전 유리체 절제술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전 유리체 절제술을 하지 않고 혼탁만 조금 있는 부분 유리체 절제술만 하고 나면 나중에 또 다시 젤리가 남아있기 때문에 또 비문증이 또 생기게 돼요. 그래서 수술을 할 때는 전 유리체 절제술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전 유리체 절제술을 하려면 전체 젤리를 제거하는 수술을 해야 되는데 망막 의사로서 생각할 때 이, 삼 년 정도 지나야지 아주 잘할 수 있게 돼서 경험이 좀 부족하면 이 후유리체 박리를 제대로 시킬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때는 그냥 부분 유리체 절제술만 하고 나오는 경우들이 있는데, 그렇게 됐을 때는 비문증이 재발할 수 있는 단점도 있고, 또 다른 단점은 이렇게 나중에 추후에 후 유리체가 다시 박리되면서 주변부 망막이 찢어지는 그런 망막 열공이나 망막 박리가 생길 수 있는데 그것을 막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경험 있는 망막 의사라면은 전 유리체 절제술을 하고, 만약에 이때 후 유리체를 박리시키는 과정 중에서 주변부에 열공이 생기면 레이저로 꼼꼼하게 치료를 하게 되면 다른 합병증이 생기지 않습니다. 전 유리체 절제술을 해야 되는지 부분 유리체 절제술을 해야 되는지 이건 논란이 아니고요. 수술을 하게 되면 꼭 전 유리체 절제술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전 유리체 절제술을 하는 부분은 경험 있는 망막 의사에게는 전혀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오늘은 비문증 수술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만약에 비문증으로 인해서 일상생활에 지장을 초래할 정도로 그런 불편을 느끼신다면 어, 경험 있는 망막 의사를 찾아서 한번 상담을 받으시고 고민해 보시는 것도 좋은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댓글에 남겨주시거나 어, 네이버 카페 눈미남에 댓글을 남겨주시면 저희가 성심껏 답변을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